법사와 흑마가 밴이 됐습니다.
어, 법사가 밴이 됐네요.
아, 법사밴이 특이점인데 할만했어요.
네. 할만했다.
네, 잘 몰르, 몰라서 나머지는 그냥 아니까.
음, 네.
그러니까 드루이드를 졸업하기에 법사가 좀 까다롭다고 생각을 한 것 같고, 이것도 첫 번째 매치를 맞춰볼까요?
그러고 싶은데 경기가 시작이 되는 것 같죠?
아, 그런가요? 아직 잘 안 되는데 도적 대 도적?
<laughs>
와,
남 걱정할 때가 아니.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이걸
등껍질보다 단단한 터틀비치와 에이밍이 뛰어난 로켓과 함께합니다. 사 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
이걸 슬쩍하네.
진짜 대단하다. 아, 이거 이거 진짜 경이로운 것 같아요.
진짜 이걸, 네, 진짜 경이롭다 진짜로.
약간. 아. 야.
<laughs>
<laughs> 갑니다.
이걸 이걸 슬쩍하다니.
네,
도도.
그렇죠.
둘이 손패가 세 개가 똑같아요.
와우.
도적 미러전은 아무래도 후공이 더 유리하겠죠. 네, 후공이 좀 더 기분이 좋습니다.
후공이 좀 더. 그러면 현민이 선수가 조금 더 기분이 좋게 예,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야, 말도 안 돼. 원한까지 뽑았어요.
예. 광신자. 일단 낙인은 본체 쪽으로.
스피디합니다 게임이.
네, 빠르게 빠르게 일단은 선수들이 돌려주고는 있어요. 얼굴 없는 졸개까지 뽑아냈습니다. 자, 현민이 턴, 세 번째 턴이에요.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장무라비.
이 코스트 플레이지만 스탯은 거의 삼 코에 가깝고요.
네, 그리고 이제 낙인도 빠졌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나갈 수가 있겠죠.
이건 내 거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내 거다.
짐승단강도
이거는 진짜 못 먹어도 영혼시야 같은데요, 저는.
못 먹어도. 어, 네 분.
이거 뱅클 때문에.
한번 키워보겠다는 의도.
네, 여...
두, 네, 두 선수 다 하이랜더 도적인데 덱 구성이 조금씩 다르죠.
살짝씩.
네,
정말 어이없게도 근데 여기서 터질 수도 있어.
네, 이쪽이 먼저 뱅클 나옵니다.
벤클이 나갑니다. 팔팔.
팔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하면은 잡을 거면은 스카이십으로 저걸 잡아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네.
그렇죠. 이번 지금은 잡을 수가 없고,
문제는 예.
그러면은 본인 뱅클 쓰려고 했던 그 설계가 다 빗나갔어요.
그래서 이 네 분이 여기에 빠집니다.
그래서 버텨줄 수 있는 카드가 좀 나와주길 바라야 돼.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나오나요? 음.
썬리버.
썬리버 접자. 수액.
그러면 광신자.
수액 쪽으로 선택.
사실 DamDam 선수도 방금 어, 같이 뱅크를 내주면서 어느 정도 필드 맞춰주는 플레이도 가능하긴 했거든요. 이제 이 코 속공 내주면서 내분 사용하고 그 다음 뱅크를 육육으로 내줄 수 있었는데 일단 이런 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자, 플릭이 이제 나가요. 어쩔 수 없었죠?
네.
DamDam 입장에선. 체력 차이가 좀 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밥.
졸개 봐야 됩니다.
얼굴 없는 졸개.
어, 게임 빨라요.
근데 졸개 방향이 좀 약간 애매했어요. 그래도 수행 옆에 내서 늑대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나?
오히려 늑대를 이쪽에 나오면은 무기랑 이제 광신자로 잡겠다. 약간 뭐 그런 생각이었을 수도 있고.
아,
그밥
그랬을 수 있네요.
얼굴 없는 졸개를 끌어올려주고 한 번 더 전개. 썬리버
어.
썬리버. 아,
<laughs>
첩자.
둘이 게임이 너무 겹치는데요?
비슷비슷하게 가네요, 두 선수.
그러니까 지금 그밥까지 투자한 거는 빨리 그냥 죽여버리겠다.
네.
그밥을 사실 졸개, 얼굴 없는 졸개 쓴다? 되게 약한 플레이거든요.
근데 썼다라는 거는 템포를 확 올리겠다.
네.
그 정도로 빨리 끝내고 싶다.
네. 이러면은 코졸에다가 토그에그
토크에
저거에
끝내려면 제피밖에 없어요.
오른쪽 현민이
잡히면은 딱 킬각인데, 아,
크롱스.
써야죠.
크롱, 어, 플릭. 진짜 그냥 빨리 죽여버리겠다. 본인 것도 그냥 썰어가면서, 덱에 있는 본인 토객을도 썰어가면서.
이거 속도 엄청 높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압박되진 않거든요?
네, 막혀요, 이거.
문제는 악셀을 봤는데.
일단 마법봉에서 나오는 카드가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크롱스.
크롱.
설마 갈라?
아이고!
갈라크론드.
아, 터졌어요, 터졌어요.
아이고! 변신에 크롱 하면은 기가 막히죠, 이제 현민이 선수.
그 심지어 비밀의 썬리버 첩자도 겁나 세거든요.
아, 제피도 뽑히고
예.
억장 무너지죠.
완전 무너지죠. 오열 각이 나왔습니다.
서렌처도 인정. 지금 아마 오른쪽 카드 보고, 근데 뭐가 나와도
졸개 썬리버에
아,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수단들이 워낙 많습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합니다.
다 해요, 진짜. 필드가 완전히 역전됐습니다.
아, 이게 아니 갈라크론드에 크롱 나온 게 말도 안 돼요. 이건 더 해보나요? 기습에 일단 크롱.
드로우 두 장이에요.
파라오, 마이에브,
일단 제피 킬각은 좀 안 보이고요.
곤봉.
아, 근데 저거는 곤봉 안, 안 할 것 같고.
<clears throat>
이거 쓰고 원한을 좀 발동시켜보겠다.
뭐예요? 알렉?
네, 알렉이랑 시간, 시간 파괴자.
아, 알렉도 그냥 본인한테 쏘면 되죠.
상대한테 쓰지 않을까요?
상대한테.
상대 손패가 한 장은 강화가 안 되어 있는 갈라크론드인 걸 알고 나머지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시간 파괴자까지 다
근데 이거 서로 왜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죠?
<laughs> 그렇죠.
조금 천천히 해도 되는데
뭐 사실 뭐 배신각 같은 걸 본다면은 시간 파괴자를 두 팔팔 사이에 껴놓는 게 조금 더 좋긴 했을 텐데
네. 만세가 나오자마자 바로 써줍니다.
줄여도 기대값이 별로 없어요.
예.
여기서 그나마 알렉, 알렉, 크롱은 없죠.
방패 없어서 경기 마무리 일 대 영 DamDam 역전승.
크롱은 이미 없죠. 네. 네. 현민이 선수가 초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면서 압박을 줬는데 마법봉 하나에 그냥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크롱스의 갈라크론드 말이 안 됐거든요, 사실.
네, 아니 하...
value 그냥 미터기 터졌어요.
그게 하필 또 근데 현민이 선수가 그렇게 또 필드가 센 게 아니었어요. 사실 뭘 뽑았어도 근데 막았다고 봤어야 돼요.
그 정도로 일단은 뭐, 예.
예, 조금 약했다.
예. 뭐 악셀을 밟긴 했지만 앞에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네.
결국 아, 풀 악셀을 밟진 못했고 결국에는 역, 어, 필드 상황 자체 또 역전이 됐고 결국엔 DamDam이 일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두 선수의 이 세트가 잠시 후에 시작됩니다. 이제 아, 두 선수의 상황판 확인해 보시죠.
아, 이번에는 진짜 맞출게요.
어, 진짜로?
자, 예, 자꾸 이게 제가 생각하는 거대로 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먼저 게임이 시작돼 버리니까.
네. 그러면 제가 눈을 가리고 지금 뭐 여러분들 보실 수는 없지만 눈을 가리고 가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니, 왜, 아니, 안 가려도 돼요.
네.
도적 대 드룹니다.
도적대 두루?
네.
어, 도적대 두루.
네.
어, 뭐 사실 이 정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네.
음. 이러고 악사 나오면 꿀잼 꿀잼.
오늘, 오늘 지금, 지금까지 네, 백 퍼센트였잖아요.
네네. 백 퍼센트였는데 만약에 악사 나오면 꿀잼 꿀잼.
네.
하지만 뭐
절대 안 나옵니다.
네.
예상으로 예, 그렇게 될 수가 거의 없을 것 같네요. 도적 나왔습니다.
이게 순위 해설이 이제 백 퍼센트 오늘 찍고 싶다.
네.
그러면 그냥 계속 말 바꾸면 돼요.
아, 근데 백, 아니, 백
아, 뭐.
<laughs> 예.
퍼센트가 충분히 능력이 있는 해설이에요.
그렇죠.
순위 해설이. 그쵸?
네.
본인이 그냥 오늘 마음 먹은 대로 다 할 수 있죠.
그럼요.
네. DamDam 선수는 <laughs> 왕성한 진균만 들고 가면 됩니다. 왕성한 진균만 들고 가면 되고, 현민이 선수가 어떤 카드를 들고 갈지가 좀,
네.
DamDam 선수가 멀리건이 끝난 상태였던 것 같아요.
아, 아, 두 선수 다 끝나 있는 상황이었나 보네요.
그러네요.
네.
예. 노미,
오, 노미 들어온 거 좋죠. 진균을 지금 써야 되는데 하수인 하나 들어온 거 기분 좋고,
바람, 수정의 힘, 그리고 제피르스가 날아갑니다.
이게 욕심이 너무 과해요. DamDam 선수 덱이.
아,
아니, 제피에다가 노미에다가 탈것에다가 펠타스에다가 어?
꽉꽉. 예.
이세라.
이제라에다가
아니 근데 급속 한 장인데 뽑았어.
거기다가 탈 것도 한 장이 아니라 탈 것도 두 장이에요.
진짜 욕심뽀가
어떻게 뽑았지?
아, 근데 급속 진짜 한 장인데.
욕심뽀가 말이 안 되는 그런 덱인데 일단, 일단 제피는 버렸습니다.
DamDam.
수렁광산.
음, 이거는 드로우 쪽으로
저도 일단 드로우 같아요.
두 개를 그냥 뽑아주나요?
오, 일단 하나 깔고.
네.
둘 다 까는 거죠, 이러면.
둘 다. 필드 선택. 필드에 좀, 어, 좀 더 힘을 실어줍니다.
네. 네.
정자 범람인가 본데요.
아, 기습요원 너무 깔끔하네요. 일단 일 코가 남으니까
기습의 요원.
불개 먼저 보지 않을까 싶어요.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그밥.
아.
그밥 value 좋죠.
켈타스 들어왔습니다.
켈타스 들어온 거 너무 좋죠. 일단 범람으로 드로우 한번 쫙 당겨줍니다.
정신자극의 범람. 드로우 쭉쭉.
음.
용군주시여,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드로우가 너무 좋은데요, 이건? 뭐 더할 나위가 없어서.
그렇죠.
이러면 지금 하수인이
이러면은 탈것상인 쪽으로 가줄 것 같거든요. 아, 과성장으로 먼저.
아니, 과성장으로 펌핑 해놓고
와.
정리도 이번 턴에 굳이 안 해도 될 정도예요, 사실 이게.
탈것상위로 지금 템포를 잡는 플레이도 가능하긴 했는데 일단은 먼저 과성장을 땡겼습니다.
예. 슬쩍 들어왔고요. 얼굴 무절개.
손잡이로 막 막을 수 있는 덱은 아니에요.
네, 드루이드는 그 전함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일단 하수인 자체를 별로 안 쓰고요.
필드 먹겠다는.
또 빨간불도 사실 노미 쪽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저 핀니경으로 사실 영능을 바꾸는 플레이도 도저히 가능합니다.
전 아주 진귀한 탈 것들만 취급하죠.
탈것상인의 진균을 쓰는데 지금 남아있는 하수인이 탈것상인 한 장과 이세라거든요. 아직도 두 개나 남아있는데 이세라 날아가고 이세라 날아간 거 만약에 질질 끌린다면 클 수 있어요.
그렇죠.
어? 직소르?
어?
직소를 잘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탈것상인이 value가 좋은 이유가 삼 코 하수인을 무작위로 뽑아주는데 그 프라임들이 다 삼 코잖아요.
고슴도치.
거의 대부분.
그렇죠.
그래서 지금 탈것상인이 유행을 하고 있죠.
야, 이거
야수만 뽑으니까 예, 직소르랑 무클라 이런 쪽에 좀 value가 좋고요. 알바트로스도 되게 좋고.
네. 꽝이라고 할 만한 게 올빼미, 그 다음에 토끼, 그 정도. 꽝이 거의 없어요.
사레트 사자도 꽝인 것 같기는 해요. 일단.
고릴라? 은빛털 고릴라?
<laughs> 근데 그거는 은근 또 쓸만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밥 클릭 한 번 더.
반딧불 견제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지금 막는 플레이 쪽으로 도적이 가고 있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노미 쓰는 덱인 거 알 거거든요. 이게 덱 공개 롬이라고 하니까.
예.
그래서 플릭은 최대한 지금 이세라도 탔으니까 노미만 막으면 된다. 노미만 막으면 돼. 약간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 켈타스 갑니다. 아, 플레이가 네, 플레이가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어, 그죠. 뽑죠. 무쇠 껍질 살키기.
토큰 까는 게 좀 나와야 될 텐데
네, 안 나오고 있고요.
이러면은 이거보다는 그냥 영코 주문을 먼저 써서 육성으로
네. 무무 갈 것 같은데
네, 무무하고 육성 한번 더 할 것 같거든요.
묶어 묶어.
무할 해도 되고.
두할.
네, 우아래 육성으로 지금 필드 토큰 까는 카드를 찾아야죠.
자, 계속 뽑아요. 오른쪽 수정의 힘, 천벌, 수렁광선.
어, 잠깐만요. DamDam 선수가 아, DamDam 선수가 없네요.
아, 없네. 예.
토큰 까는 카드가 없네요.
토큰이
음, 욕심 때문에 뺐네요. 그냥 노미 원툴이네요, 이러면.
뭐 제피도 날라가고 해방된 이라도 없는 마당에
네.
이제 진짜 딱 요거랑 노미, 요거랑 노미 그것만 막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과연 막을 수 있을지.
이게 본인이 조절 가능하거든요. 이 필드 남으면은 굳이 노미 안 써도 되고, 필드가 만약에 안 남는다, 천벌 드로우 한 다음에 노미 써도 됩니다.
오, 마녀졸개.
요거랑 노미를 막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아이고 좋은 거 나오긴 했어요.
이거 피니시가 애초에 안 되는데요, 이러면.
근데 이, 그래도 은근히 은근히 필드가 세거든요. 그래도 지금 세 개밖에 없기는 해도 필드 총 데미지가 지금 십사죠, 십사?
프라임.
아, 그리고 요것도 있네요.
예.
어?
아까 탈 것에서 나왔었던 그
네.
예, 이,
직소르.
네, 잠깐 깜빡하고 있었는데
와, 이러면
이 부족함을 프라임으로?
진짜 부족함을 프라임으로 채웠는데요.
그 시작은 탈 것이었습니다.
네, 이러면은 플릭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근데 또 모르는 게 아까 그 밥을 사용을 했는데 그 그밥이 생성된 그밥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차라리 이 필드는 뭐 제피 같은 게 있으면.
제피 뽑아야죠. 무조건 지금 제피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제피!
오른쪽 해골망령.
저거
이러면은 일단 일단 플릭 썰고 그 다음에 도발로 버텨야죠. 일단은.
한 번 찌르면 모조리
그러고 오른쪽에서 그밥이나 제피루스를 기다린다. 아, 이거를 진화를 하나요?
칠구 도발도 좀 생겼어요.
그렇죠.
황천날개 과성장.
놈이 안 쓸 수도 없고.
아,
이거 이제 제피가 나오냐 마냐.
아, 근데 오른쪽이 좀 약간 두껍긴 해요.
무조건 놈이죠. 무조건 놈이죠.
무릎 피니시가 진짜 모르겠어요.
해골용을 이러면 못 잡거든요. 그러니까 해골용을 살리는 쪽으로 가요. 그리고 놈이.
자, 노미 갑니다.
제피밖에 없지 않나요? 제피?
알렉.
이러면은 못 막죠.
죽었어요. 예. 계산해봤는데 죽었습니다.
딱 그거 하나밖에 없었죠? 제피?
네.
그 밥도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아, 그 밥도 안 되겠네.
그쵸, 그것밖에.
네. 알렉 자리에 그 밥이 오는 거면 황천날개가 어차피 안 됐어.
아, 피니시가 이렇게 됩니다. 결국 이 대 영.
아, 이거는 이거는 그냥 직소루로 이기셨는데.
결승전 DamDam.
<laughs>
상인 탈 것.
네.
와.